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사도행전 영어로 통독 암송 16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Acts 2, 5 through 6, 사도행전 2장 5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외칠까요? 준비 시작. 성령 충만 영어 능통 와. 자, 지난 시간의 내용을 보면은 they saw, 그들은 보았습니다. What seemed to be tongues of fire. What seemed, 인 것 같아 보이는 tongues of fire, 불의 혀처럼 보이는 이 tongues of fire라는 게 상당히 의미심장하다고 그러죠. 불의 혀처럼 나풀나풀하면서 들어와서 다른 언어로 말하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것도 tongue이라고 그러지. That separated, 그것들은 갈라졌습니다. And came to rest, 내려앉았습니다. On each of them, 그들의 각자에게 내려앉았어요. 이렇게 바람소리가 확 하고 나더니 what seemed to be tongues of fire, 불의 혀처럼 보이는 것들이 separated, 막 갈라지면서 came to rest, 내려앉았어요. On each of them, 그들 각자에게 내려앉았습니다. 와, 굉장하죠? 이 자리에 가서 앉아 있어야 되는 거야. All of them, 그들 모두가 wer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성령으로 가득 찼습니다. And began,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뭐를? To speak in other tongues, in other tongues, 다른 나라 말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는가? As the Spirit enabled them, 성령이 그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것이 가능해져서 다른 나라 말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하잖아요. 수백 명이 앉아 있는데 tongues of fire가 쫙 내려오더니 각자에 내려앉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쫙 이렇게 있는데 tongues of fire가 쫙 내려와서 내려앉더니 외치기 시작하는데 다른 나라 말, 지금까지 자기네가 하던 말이 아니라 다른 나라 말로 막 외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기 시작했을 때 이 사도행전 이 장면을 보고서 얼마나 놀라고 부러웠는지 나중에 산에 가서 아우성 쳤어요. 나도 그거 좀 해달라고. 하나님, 이 사람들만 사람입니까? 왜 나는 안 해주고 그러냐고 막 해달라고 아우성 치니까 나도 어느 날 혀가 꼬이기 <laughs> 시작하더니 막 다른 나라 말이 나오더라고. 처음에 뭐 중국어 가만히 내가 뭐라고 떠드나 이상해서 뭐라고 떠드나 들어보니까 중국어 비슷한 소리가 나오는 거야.
이건 또 뭐야? 응? 美国人多吉王新华幸福 뭐 이러면서 내가 그러고 있는 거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막 구경해. 이거 방언 터졌다 뭐 그러면서. 이 사람들 그랬을 거예요. 나는 내가 뭐라고 지껄이는지 몰랐지만 이 사람들은 아마 알았을 걸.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는 말들을 했을 거라고. 자, 그러면 오늘의 내용을 들어보기로 하죠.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아, 굉장하죠? 자, 볼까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Now, 이거는 뭐 지금이라는 게 아니라 자, 이런 말이에요. 자, there was staying, 거기에 staying in Jerusalem, 예루살렘에 묵고 있는 사람들이
God-fearing Jews
어떤 사람들이냐? God-fearing Jews. God fear. Fear가 뭐예요? 경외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 어디서 온 사람이냐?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이 글자 그대로 천하다. 그죠? <laughs> 하늘 아래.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나라로부터 온 God-fearing Jews, 경건한 유대인. 뭐 그게 제일 좋겠네. 경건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이 와서 묵고 있었어요. 왜 그러냐? 이때가 오순절 날이잖아. 오순절 날은 유월절만큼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흡사할 정도로 많은 사람이 모이는 때거든. 그런 사람들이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이에요. 천하의 모든 나라로부터 온 God-fearing Jews가 와서 머물고 있었는데 그런 소리가 와 하고 나니까
When they heard this sound,
when they heard this sound, 그들이 이 소리를 들었을 때
a crowd came together
crowd가 came together, 군중이 한데 모였습니다. 어떤 상태로?
in bewilderment,
In bewilderment. Bewilderment라는 것은 뭐냐? 우리말로 하면은 뭐 당혹해서, 당혹해서. 이 wilder라는 말이 뭔가 하면은 wilder. Wilder가 어원은 똑같지는 않지만 wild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Wild. 갑자기 이 wild 상태, 야생의 상태에 탁 던져지면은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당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bewilderment 그러면은 당황한 상태로, in bewilderment. 뭐 to confuse hopelessly 그러는데 confuse 아주 무슨 대책도 없고 막 정신이 산란한 거예요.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웬 난리야? 이렇게 in bewilderment. 아주 당황해서 crowd가 한데 모였어요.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왜 당황했는가 하면은 이 사람들이 소리를 질러서 그런 게 아니고 each one, 거기 모인 각각의 사람들이 heard their own language, 자기네들 자신의 언어를 들었어요. 다 자기네들 자신의 언어가 being spoken, 말해지는 걸 들었어요. 그러니까 천하 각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사람들이 들으니까 저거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각각의 말로 들었단 말이야. 굉장하죠? 이게 이제 보통 얘기로는 방언이 터졌다라고 그러는데 방언 중에서도 이건 종류가 좀 달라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교회에서 하는 방언은 막 하면은 무슨 소리인지 모르잖아요. 하는 사람도 몰라. 내가 뭐라고 떠들고 있는지. 그게 일반적인 방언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own language라는 것은 뭐 예를 들면 밤빌리아에서 온 사람이 들으면 밤빌리아 언어로 얘기를 하고 또 뭐 수리아에서 온 사람이 들으니까 뭐 수리아 언어로 얘기를 하고 메소포타미아에서 온 사람이 들으면은 그 나라 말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이건 전부 실제로 현역으로 사용되고 있는 언어가 말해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하는 방언하고는 좀 다르죠. 어? 실제로 사용되는. 한번 더 가볼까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자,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는 머물고 있는 사람들이 God-fearing Jews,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이 머무르고 있었어요.
God-fearing Jews
왜냐? 오순절이 큰 명절이니까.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천하의 모든 나라로부터 온 God-fearing Jews가 머물러 있었는데 그들이 이 소리를 들었을 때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crowd가 한데 모여서 in bewilderment, 당황해서 한데 모였어요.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왜냐하면은 each one, 그 각각의 사람들이 heard their own language, 자기네 나라의 말이 being spoken, 말해지는 걸 들었기 때문에 bewilderment에 빠진 거예요. Bewilderment. 당황해서 이거 뭐야? 왜 저 사람들이 우리나라 말 하는 거야? 이렇게. 자, 들어볼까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한 번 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자, 따라해 볼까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한 번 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쉐도잉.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한 번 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한 번 더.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아, 재밌죠? 이번에는 10분간 반복 낭송 해보세요. 낭송 100번 영자통. 반복 낭송을 해야 영어가 터집니다. 그리고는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다 하시고 이번에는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 낭송해 보세요.
The Holy Spirit comes at Pentecost. When the day of Pentecost came, they were all together in one place. Suddenly, a sound like the blowing of a violent wind came from heaven and filled the whole house where they were sitting. They saw what seemed to be tongues of fire that separated and came to rest on each of them.
All of them wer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and began to speak in other tongues as the Spirit enabled them. Now there were staying in Jerusalem God-fearing Jews from every nation under heaven. When they heard this sound, a crowd came together in bewilderment, because each one heard their own language being spoken.
자, 그러면 십계명을 함께 낭송하도록 하죠. The Ten Commandments. 1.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2. You shall not make for yourself an idol in the form of anything, and you shall not bow down to them or worship them. 3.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4. Remember the Sabbath day by keeping it holy. 5. Honor your father and your mother. 6. You shall not murder. 7. You shall not commit adultery. 8. You shall not steal. 9. You shall not give false testimony against your neighbor. 10. You shall not covet your neighbor's belongings.